샬롬, 복된 월요일입니다. 이번 한 주간도 주님의 은혜와 승리가 가득가득 넘쳐날 줄 믿습니다. 오늘은 예레미야 십구 장 십사 절로 이십 장 육 절의 말씀, 여호와의 집 뜰에 서서, 여호와의 집 뜰에 서서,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어제 본문과 연결이 좀 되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도벳이라는 곳으로 보내셨습니다. 자, 먼저 오늘 본문 십사 절을 보세요. 예레미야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보내사 예언하게 하신 도벳에서 돌아와 여호와의 집뜰에 서서 모든 백성에게 말하되. 자, 하나님이 이처럼 예레미야를 도벳이라는 곳으로 보내셨단 말이죠. 자, 도벳은 불태우는 곳, 화장터 이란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하나님께서 도벳으로 보내신 이유가 무엇인가? 어제 큐티 본문을 한번 보시면 좋겠습니다. 어, 예레미야 십구 장 십 절 그리고 십일 절인데요. 자, 자막을 보십시오. 너와 함께 가는 자의 목전에서 그 옹기를 깨뜨리고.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하나의 퍼포먼스를 하게 만드셔요. 도벳으로 가는 길에 옹기를 깨뜨리게 하십니다. 자, 깨뜨렸어요. 자, 그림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나서 십일 절. 그들에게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사람이 토기장이의 그릇을 한 번 깨뜨리면 다시 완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와 같이 내가 이 백성과 이 성읍을 무너뜨리리니 도벳에 매장할 자리가 없을 만큼 매장하리라. 자, 깨어진 옹기. 그 옹기는 다시금 복구할 수 없습니다. 산산조각이 나버렸기 때문이죠. 다시금 토기장이가 만들어야만 새로운 토기로서 그 모든 역할들을 감당하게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하나님께서 왜 예레미야 선지자를 도벳으로 보내셨는가? 이 퍼포먼스를 통하여서 깨진 옹기가 바로 누구냐? 이스라엘 백성들이다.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러한 모습들이 바로 이와 같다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또한 하나님께서 이 예레미야를 보내신 곳은 도벳입니다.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불태우는 곳, 화장터. 자, 이곳에서 무슨 일이 그 당시에 벌어졌느냐? 자, 우상인데요. 몰렉이라는 우상을 섬겼어요. 그리고 그 몰렉 우상을 섬길 때에 정말 있어서는 안 될 일을 했는데 인신제사를 드렸습니다. 사람을 제물로 드렸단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그곳에서는요, 사람의 시체가 가득가득했고요. 정말 있어서는 안 될 일이죠. 그리고 그것으로 인하여 말 그대로 도벳, 불태우는 곳, 사람을 태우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도 불태워짐으로 말미암아 다 사라져버리는 그러한 암흑의 땅이었단 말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징계하십니다. 도벳에 매장할 자리가 없을 만큼 매장하리라. 무슨 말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을 떠난 백성들, 그들을 향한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의 이야기가 휘몰아치게 될 것이다. 그리고 너희들 그 어느 누구도 이곳에서 벗어날 수 없다. 이 사실을 하나님은 예레미야를 통하여서 말씀하게 하셨단 말이죠. 그리고 오늘 본문 십사 절로 이제 오셔야 됩니다. 그곳에서 돌아왔어요. 그리고 오늘 말씀의 제목, 여호와의 집 뜰에 서서. 여러분, 여호와의 집은 어디입니까? 예, 예루살렘 성전을 의미하죠. 하나님의 영광스러움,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현현을 찬양하며 노래하며 고백하며 선포하며 그 가운데서 아버지께서 이루어 가심이 너무나도 크다라는 것을 이 땅 가운데 나타내는 곳, 증거하는 곳, 바로 그곳이 여호와의 집, 성전 아니었겠습니까? 자, 그 성전 뜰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 참고로 어제 우리가 주일 설교 때도 나누었는데 성전은 어디예요? 질문을 장소의 개념으로 성전을 이해하고 계신다면 이렇게 질문이 되겠죠. 성전이 어디에 있어? 어디에 있어? 이렇게 되겠죠. 하지만 이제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질문을 이렇게 던져야 됩니다. 성전은 누구야? 이렇게요. 성전이 어디에 있어? 이게 아니라 성전은 누구야? 이렇게 질문을 해야 됩니다.
왜요? 성전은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고백하고 있는, 하나님의 영이 거하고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이기 때문이죠. 그 성전된 우리가 모여 예수 호매실 교회를 이루었고, 그리고 어제 우리가 주일 예배를 드리고 또 매일 새벽 예배를 드리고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교제 나누는 이곳을 일컬어 교회 또는 예배당이라는 것으로 우리가 이렇게 말을 한다는 거 알고 있습니다. 자, 이처럼 예레미야는 여호와의 집 뜰에 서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있습니다. 자, 십오 절로 가보시죠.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성읍에 대하여 선언한 모든 재앙을 이 성읍과 그 모든 촌락에 내리리니 이는 그들의 목을 곧게 하여 내 말을 듣지 아니함이라 하시니라. 예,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과 징계가 이제는 돌이킬 수 없다. 옹기가 깨, 옹기를 깨뜨렸잖아요. 이 깨어진 옹기가 바로 너희들 이스라엘 백성들과 같은 거다. 도배돼서 어찌하여 몰렉이라는 우상에게 인신제사를 드릴 수 있냐? 이거는 완전히 하나님을 떠나버린 악행이 아니냐. 고로 이 모든 것에 너희들 벗어날 수 없다. 선언한 모든 재앙이 이루어질 거다. 어디에서요? 여호와의 집 뜰에 서서. 자, 여호와의 집 뜰에 서서 무엇이 선포되어져야 할까요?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능력, 하나님의 임재, 하나님의 역사하심. 예, 우리가 어제 주일 예배를 통하여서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이루어 나가심을 예배하지 않았습니까? 그게 여호와의 집 뜰에 서서 우리가 마음 다해 찬양하며 예배하는 이유죠. 예, 그것 때문에 교회로서 우리가 모여 있는 것 아닙니까? 그런데, 그런데 여호와의 집 뜰에 서서 예레미야가 선포하는 말씀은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의 메시지였습니다. 왜 이렇게 된 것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깨어진 옹기가 되어버렸기 때문이죠. 하나님을 떠나버렸기 때문이죠. 하나님과는 전혀 상관없는 삶을 살았기 때문이죠. 자, 이 메시지가 선포되었어요. 정말 엄중한 메시지입니다. 들어야 됩니다. 회개해야 됩니다. 뉘우쳐야 합니다. 하지만 어떻게 한 줄 아세요? 자, 이십 장 이 절로 가보세요. 이에 바스훌이 선지자 예레미야를 때리고 여호와의 성전에 있는 베냐민 문 위층에 목에 씌우는 나무 고랑으로 채워 두었더니.
듣기 싫다는 거죠. 예, 지난 토요일 날 우리가 묵상했던 말씀의 제목 예레미야를 치자, 정말 쳤어요. 그리고 목에 고랑을 채우고요, 이틀을 가둡니다. 체포해 놓은, 결박해 놓는 거예요. 듣지 않겠다는 거죠. 너의 그 말 더 이상 우리들에게 하지 말라는 겁니다. 누가요? 바스훌이. 바스훌이는 누굽니까? 제사장이었고요. 예루살렘 이 성전, 여호와의 성전의 총감독이었습니다. 대표하는 자였어요. 하지만 이런 대표하는 자가 이 정도니 그 영향력을 받고 있는 뭇 많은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떻게 했는가? 너무나 뻔한 얘기죠. 자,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도벳에서 돌아와 여호와의 집 뜰에 서서. 예레미야는 너무나 엄중한 마음으로 지금 하나님의 메시지를 선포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집 뜰에 서서 하나님을 찬양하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의 그 놀라운 이름을 어, 마음껏 부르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세워가신다. 어제 우리가 나누었던 것처럼 우리의 터인 예수 그리스도의 그 터 위에서 불에 타지 않는 공적들, 뭐예요? 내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너도 하나님의 성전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성전이다. 뭐예요? 자기 자신을 속이지 않는 거죠. 내가 지혜로운 자야? 아니요. 나는 어리석은 자다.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하다. 또 무엇입니까? 사람을 자랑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을 자랑하는 그 공적을 세워가는 교회로서 우리가 서 있는 것처럼 예레미야 역시 여호와의 집뜰에 서서 그 말씀을 선포하고 싶지 않았겠습니까? 사랑하는 예수호매실 가족 여러분, 여호와의 집뜰에 우리 역시 서 있습니다. 성전은 누구예요? 예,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나누고 있는 하나님을 신실하게 고백하고 믿고 있는 바로 우리입니다. 여호와의 집뜰에 서 계시는 거예요. 내가 움직이는 성전입니다. 내가 움직이는 교회예요. 이번 한 주간 우리의 일터 가운데, 가정 가운데, 모든 하는 일거수일투족 가운데 여호와의 집뜰에 서서 하나님의 영광스러움을 마음껏 찬양하게 되는 저희들의 복된 삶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여호와의 집뜰에 서서 아버지의 영광과 아버지의 그 은혜로움과 아버지의 산소망을 찬양하며 고백하겠습니다. 이번 한 주간 또 월요일 주께서 이루어 나가시는 그 역사하심을 마음껏 찬양하는 저희들의 복된 시간 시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요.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가지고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